안녕하세요. 박수학입니다. 오늘 계속 중국 정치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중국 정치를 계속 관찰을 해왔잖아요. 그래서 습관 하나 있는데요. 아침부터 중국 공산당의 매체, 그 인민일보 첫 페이지 어떤 내용 나오는지 그것부터 확인을 해요. 이게 왜냐면 전자판이 있으니까 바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아침부터 이게 그 인민일보 첫 페이지 통해서 이게 중국 정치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어느 정도 파악할 수가 있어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는데 그 첫 페이지에 최높은 위치에 그 인민일보 그 첫 페이지 최높은 위치에 그 한 뉴스 나타나는데요. 그 시진핑이랑 그리고 러시아 그 푸틴이랑 통화했어요. 이 뉴스 통해서 시진핑 지금 얼마나 조급하는지, 얼마나 다급하는지 여러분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통화하는 내용은 뭐냐면 지금 그 중동 정세에 대해서 그 이스라엘, 이란 이게 싸우는 것에 대해서 서로 뭐 얘기를 했는데요. 그 시진핑은 이게 그 며칠 전에 중아시아 갔잖아요. 갔다 온 지가 하루 정도 됐는데 바로 그 푸틴 통화했어요. 이런 거 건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 주장 네 가지 주장을 언급했어요. 우리 같이 한번 봅시다. 시진핑 지금 얼마나 조급하는지. 최근에 그 해외에서 살고 있는 중국 사람 SNS 통해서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만약에 이란 그 정권 이번에 망하면 그 다음에 시진핑 아닐까. 그 다들 많은 사람, 100%는 아니지만 대부분 사람 다 그렇게 원하고 있을 것 같아요. 다 그렇게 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진핑은 너무너무 걱정되고 있기 때문에 이 사태에 대해서, 그래서 지금 그 푸틴이랑 통화해서 그 네 가지 주장 제기했습니다. 제가 하나씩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주장 뭐냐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휴전을 추진하는 것을 최우선이다. 대략 번역했어요. 그리고 무력은 국제 분쟁을 해결하는 올바른 방법이 아니며 그 증오와 갈등을 더욱 악화시킬 뿐이다. 그 충돌 당사자, 특히 그 이스라엘은 조속히 휴전하여 그 다음에 그 상황이 반복적으로 악화되는 것을 방지하고 전쟁이 외부로 확산되는 것을 단호히 피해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뜻은 뭐냐, 일단은 이게 전쟁 왜 일어나는지, 서로 왜 싸우는지 그 이유를 일단 먼저 알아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여기 와가지고 바로 뭐 빨리 멈춰라 이렇게, 여기서도 특히 그 이스라엘은 조속히 휴전하여. 왜요?
왜? 이유가 뭘까요? 아무것도 설명하지 않고 그냥 시진핑 얼마나 조급하는지 빨리 이게 이렇게 만약에 지금 그 스탑, 그 중단할 수 없으면 그 시진핑이 막 가장 친한 친구 중에 하나, 그 이란 정권 망할 수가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너무 조급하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첫 번째 주장인데요. 두 번째 주장은 뭐냐면 민간인, 일반 서민, 민간인의 안전이 최우선이다. 이렇게 얘기를 나오더라고요. 근데 표면적으로 봤을 때 이 말이 맞죠. 근데 시진핑이 이렇게 얘기를 하면 중국 사람 얼마나 불쌍한데요. 그죠? 그렇게 많은 사고 나는데요. 시진핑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반성 좀 했나요? 그때는 시진핑의 코로나 제로 정책 때문에 얼마나 많은 중국 사람들은 그 피해를 받는지, 그때는 시진핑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네. 그 중국 사람 대해서, 그러니까 중국 지금 그 연속적으로 몇 년 정도 중국 남쪽의 그 홍수, 그 비가 엄청 많이 내려왔는데요. 그 사람들은 너무 불쌍한데 시진핑 아마도 안 가봤어요. 거의 제가 기억 중에서 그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중국 사람 대해서 전혀는 아니지만 그래도 관심 거의 없는데요. 근데 지금 와가지고 뭐 그 민간인이 안전이 최우선이다. 네, 그러니까 이거라도 핑계를 삼아서 빨리 이 상태를 멈추려고, 네, 자기 친구를 구하려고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두 번째 주장인데, 세 번째는 뭐냐면 그 대화는 그 근본적인 해결책이다. 대화. 네, 서로 싸우지 말고. 근데 옛날에 미국도 그렇고 그 이스라엘도 그렇고 엄청나게 열심히 대화를 하고 싶었잖아요. 그러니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해결할 수 없으니까 결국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제 와서 뭐 대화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미 늦었어요. 그러니까 중국 공산당은 항상 그래요. 뭐 이게 뭐 약한 사람 그 같이 만나면 약한 사람한테 그냥 전혀 대화를 하고 싶지 않아요. 그냥 뭐 내가 강하니까 그냥 해요. 근데 강한 사람 만나잖아요. 뭐 너무 겁이 나서 무서워서, 아, 우리는 <laughs> 싸우지 말고 우리 대화를 합시다. 대화 통해서 문제 해결합시다. 항상 그래요. 네, 공산당 그래요. 네, 이제 와서 대화? 너무 늦었어요. 옛날에 그 미국도 그렇고 이스라엘도 그렇게 대화를 하고 싶은데 그때는 뭐 어쨌든 그 이 모든 거 시진핑 어떻게 얘기를 해도 제가 그 중국어 뉴스 다 봤는데요. 시진핑 정말 너무너무 긴장되고 있어요. 지금 이번에.
그리고 네 번째 주장은 뭐냐면 그 국제사회의 평화 증진 노력을 필수적입니다. 그 중동에 불안하면 전 세계도 불안한다. 그 국제사회 특히 분쟁 당사자에게 특별한 영향을 미치는 대국은 정세를 완화시키기 위해 노력해야 하며 그 반대는 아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미국을 말하는 거죠. 네. 당신은 그냥 이 빨리 좀 어떻게 그 이스라엘한테 얘기를 해서 이 전체 상황을 스탑, 중지해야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얘기를 하는 거죠. 어쨌든 이 전체 상황은 중국 문제 아니다. 우리는 아무 문제도 없습니다. 우리는 뭐죠? 그 정의를 견지하는 편이다. 우리는 뭐 일반 서민들 지금 배려하고 있다. 어쨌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근데 실제로는 우리 알 수가 있어요. 지금 시진핑 얼마나 걱정되고 있는지. 빨리 빨리 어떻게 해서 이 상황을 중지해야 됩니다. 아니면 이란 정권 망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아마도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중국 사람 SNS 통해서 얘기를 하는 것처럼 시진핑도 망할 수 있지 않을까. 지금 푸틴도 마찬가지예요. 푸틴은 시진핑 왜 두 사람 통화하는지 비슷비슷해요. 상황 비슷비슷해요. 푸틴도 지금 너무너무 불안하고 있어요. 그 나라는 큰데 중국 크잖아요. 러시아가 큰데 근데 이 시진핑 정권, 푸틴 정권 지금 너무너무 약해요. 네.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만약에 지금 이런 상황 없어도, 이런 문제 없어도 시진핑 지금 중국 안내에 있는 문제도 너무너무 문제 많고요. 네. 중국 안내에 있는 문제 때문에 시진핑의 파워 사라질 수도 있는데, 근데 지금 갑자기 그러니까 이런 문제도 생겨가지고 시진핑 정말 제대로 잠을 잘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중아시아 갔다 온 지 하루인데 좀 쉬어야 되는데, 근데 바로 푸틴이랑 이렇게 통화를 했어요. 근데 이게 금방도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다 늦었어요. 시진핑 어떻게 얘기를 해도 이게 뭐 이스라엘이나 신경 쓰지 않아요. 그냥 끝까지 아마 제가 볼 때는 이미 이렇게 시작했으니까 끝까지 갈 수밖에 없는 거죠. 또 이스라엘도 그렇게 하고 싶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미국 입장은 좀 아마 차이 좀 있는데, 근데 상황은 거기 끝까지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전 세계 그 중동부터 전 세계 그 정세 아마 많이 바꿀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중간에 아마 중국 공산당 충격 엄청 많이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다들 이제 더 이상 당신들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아요. 전 100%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렇게 해요. 그리고 당신들의 본질 다 정확하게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많은 나라 힘을 합쳐서, 네, 이게 예를 들면 그 이란 정권 망하고 나서 그 다음에 뭐 푸틴, 그 다음에 아마 또 시진핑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지금 상황 전체는. 그래서 시진핑 그렇게 조급하니까요. 일단은 이 부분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